사랑이 많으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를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삼 일 저녁에 또 주의 성전에서 또 각 가정에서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께 경배하고자 모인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정말 기쁨과 찬양을 하나님께 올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정말 때를 보면서 깨닫고 느끼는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서도 더욱더 우리의 마음과 또 생각을 하늘로 고정시켜 주님 오시는 그날을 준비하는 주의 백성들 삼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외침으로 외쳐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을 우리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선포하게 하실 때에 이 성전에와 각 가정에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말씀을 하늘을 우러러서 들을 때에 그 마음, 마음 심령 속에 주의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받고 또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데에 큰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 동안 우리가 청종하는 마음으로 하늘을 향하여 주의 말씀을 듣게 사오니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우리 다 함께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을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어, 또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제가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계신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마지막으로 요한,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 혹시 성도님들께서는 어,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만약 내가 어, 신이 된다면 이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렸을 때 누구나 한 번쯤은 이렇게 해봤을 것 같은 그런 상상이 아닌가 생각해요. 어, 그래서 이제 세상에 많은 어떤 그런 스토리들 가운데, 뭐 특별히 영화 가운데서도 이제 그런 어, 내용들이 이제 사람이 신이 되는 내용들이 이제 있는데요. 이제 특별히 어, 생각나는 영화가 이제 브루스 올마이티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거기서 주인공이 특정한 어, 기간 동안에 이렇게 신이 되는 모습이 나와요. 이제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 실제 하나님이 이렇게 휴가를 갑니다. <laughs> 휴가를 가는데 그동안 이제 그 사람에게, 그 주인공에게 신의 일을 맡긴다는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많은 결국에 혼란이 이제 많이 생겼습니다. 예, 정말로 그 사람이 겪어보지 않은 수많은 기도들이 날아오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뭐 여러 그런 어떤 혼란들이 오게 돼서 결국에는 자신이 스스로 신의 능력을 원하지 않게 되는 것으로 제가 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이처럼 사람이 신이 된다고 하는 것은 누구나 한 번쯤 상상력을 발휘해서 생각해 볼 만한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런 가르침들이 실제로 어, 이렇게 종교들에도 이제 있고요. 사람이 나중에 죽고 나면 이제 뭐 신이 된다, 어떤 신적 존재가 된다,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종교들을 찾아보면 쉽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성경절에 나오는 내용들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분명 인간을 신이라고 부르는 내용들이 있다는 것이죠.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참 흥미로운 내용이 사실 많습니다. 구석구석에. 그렇다면 사람의 상상력이나 다른 종교들이 말하는 것과 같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도 그런 비슷한 것인가? 음. 만약 성경에서 말하는 것이 이런 것과 다르다면 이런 사람의 상상력과 타종교에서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른 것인가? 우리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 것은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와 같은 줄 아는 것은 이라고 해서 이제 그 같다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 이제 호모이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제 호모이오스라고 하는 그 뜻은 같은 것이라, 같은 종류라고 하는 같은 종류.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제 그 동일하다라고 같은 종류라고 하는 표현이 헬라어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호모이오스라고 하는 단어이고 지금 쓰인 것이죠. 이 호모이오스라고 하는 단어이고 또 다른, 또 다른 단어는 이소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두 개가 이렇게 같다, 같은 종류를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이소스라고 하는 단어는 예수님과 그 하나님이 동등함을 말해주는 데 사용됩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이 같다라고 할 때 이 이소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돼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과 같다라고 하는 것에는 이 호모이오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하는 것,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다라는 것과는 좀 다르게 완전 하나님과 같은 어떤 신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닮은 어떤 다른 종류의 닮음을 말해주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신과 같이 된다는 것에는 어떻게 보면은 두 가지 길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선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어, 사람은 하나님의 무엇대로 창조되었냐라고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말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처럼 생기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남성이실까요? 아니면 여성이실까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백인이실까요? 아니면 흑인이실까요? 아니면 우리처럼 아시아인이실까요? 어, 역사적으로 이제 많은 그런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그냥 백인 성인 남성에 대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실 우리가 어, 보는 그런 많은 책들, 뭐 이런 어떤 신학 서적이라든지 뭐 많은 책들은 사실 다 백인 남성 중심의 어떤 사상으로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이미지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강대국, 선진국의 관점이 종교 안에서도 이렇게 식민주의를 만듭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람이 만들어낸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어떤 뭐 백인이시고 흑인이시고 뭐 아시아인이시고 이런 게 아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죠. 영이라는 것은 어떤 형상을 특별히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우리의 생김새가 하나님과 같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결국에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에 대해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고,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어떤 것과 같아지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과 같아진다는 것에 대해서 더 자세한 내용을 우리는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의 말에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은 곧 예수님의 마음을 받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음을 받는 것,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사실 이것을 어떻게 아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신앙의 행위들은 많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행위들은 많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책의 제목이 있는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는 신과 같이 된다는 것을 우리의 신앙에서 다른 표현으로 예수님과 같이 된다는 것으로 이제 말, 말을 합니다. 그게 표현합니다. 그것을 신앙의 중요한 한 부분으로 생각하고 있죠. 그런데 사람은 이렇게 신과 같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왜곡된 방향을 우리는 잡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마음의 합일, 마음의 합일로 나가는 것이 아닌 왜곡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봐서 늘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기독교 역사 안에서도 늘 올바른 방향으로 가지 않았어요. 그 처음의 시작은 창세기 삼 장 오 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사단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아까 요한일서에서 요한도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을 말했는데 사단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하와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가 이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사실 이렇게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주장은 상당히 중요한 주장입니다. 성경의 어떤 하나의 그 주제라고 말하기에는 그 중요성이 너무나도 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사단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으로 그들을 유혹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창조하심으로써 그와 같은 어떤 선상에 있다, 같은 것이 되는 것에 대해서 이미 선포하신 것입니다. 결국 인류의 대쟁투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같이 되는 쟁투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과 같이 되느냐의 대쟁투입니다. 결국 마지막에도 무엇이 나타나게 되어 있냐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돼요. 적그리스도. 자신을 하나님의 자리에 두는 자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에덴 동산 이전에서도 하늘에 있었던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었어요. 엘렌 화이트는 부조와 선지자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루스벨은 차츰차츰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욕망에 빠지게 되었다. 그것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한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하도다. 그의 모든 영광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에도 이 힘센 천사는 그것을 자기 자신의 소유인 양 생각하게 되었다. 하늘 무리들 중에 최고의 영광을 누리면서도 그는 자기의 지위에 만족하지 않고 감히 창조주만이 받으실 수 있는 존경을 탐냈다. 그는 모든 피조물들이 그들의 애정과 충성에 하나님을 최고로 삼도록 노력하는 대신에 그들의 봉사와 충절을 자기 자신이 받으려고 노력하였다. 이 천사장은 무한하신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부여하신 영광을 탐내고 그리스도만이 가지신 대권을 갈망하였다. 루스벨은 차츰차츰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욕망에 빠지게 되었다 그랬어요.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성경에서 전 우주적으로 가장 먼저 있었던, 있었던 죄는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같이 되는 것에 대한 해석의 문제와 초점의 문제는 하늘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면 계시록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있을 대쟁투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아까 바울이 말했듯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고, 사단 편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힘과 권능과 지, 지위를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둘 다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서로 같은 언어인데 다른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언어에는 좀 한계가 있죠. 바울은 이것을 더욱더 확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에 보시면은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이렇게. 그리고 또 베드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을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은 분명한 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형상과 같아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한다는 것을 오해하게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기독교가 역사상 늘 실수하던 것은 이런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졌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그 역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유들이 시대가 가도 그 사람 안에 있는 본성은 그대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계속된 일들이 반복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바벨탑을 쌓는 것과 비슷한 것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도 그거와 비슷한 정신입니다. 어떤 많은 성과를 내는 것, 내가 무엇을 얼마만큼 하는 것, 얼마만의 숫자가 이렇게 많이 모이는 것 등등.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이런 것들과는 늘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이런 것들과는 다른 위치에 있음을 우리는 항상 확인하게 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의 상태를 본 사람이 없습니다. 산 사람들 중에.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여금 죄가 있는 인간은 이 땅에서 죽게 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을 누구보다도 자세히 본 사람이 있다 그래요. 그 사람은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봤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시옵소서. 모세는 도대체 무엇을 보기 원했었던 것일까요? 모세가 보기 원했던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일, 무엇이었을까요? 그 광야에서 말입니다. 그것은 아마 뭐 모세와 하나님께서만 이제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름대로 자신의 영광을 모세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셨던 영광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내 영광이 지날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모습을 다 보게 되면 모세가 이제 죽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위 틈에 이제 모세를 두시고 그의 시야를 이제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두시고 손으로 덮었다가 이제 돌아서면 자신의 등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자신의 영광을 말씀하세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오 절과 육 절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성품을 보여주십니다. 곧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저는 한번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내가 만약 하나님이었다면, 내가 만약 신이었다면 무엇을 보여줬을까? 이집트의 군대가 그 홍해에서 그 힘도 못 쓰는 장면을 다시 한번 모세에게 이렇게 리플레이 시켜서 보여주면 어땠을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도착하는 장면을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장면을, 아니면 온 열방이 하나님의 찬양하는 모습을 오히려 보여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더 적절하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마지막 때에 미가엘께서 사단을 완전히 물리치는 그 장면, 그 장면을 보여, 보여줬으면 오히려 더 어땠을까? 재림의 모습은 딱 하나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야만 했다면 이런 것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해봤어요. 성도님들께서 만약 하나님이어서, 하나님이었다면 어떤 것을 보여주시겠습니까, 모세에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입니다. 인간이 생각했던 그 하나님의 영광과는 너무나도 다른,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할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 이런 것들을 우리는 가장 하나님의 큰 영광으로 이제 하는데, 하나님께서 딱 하나를 모세에게 제시하실 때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을 나타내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기를 원하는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를 통해서 나타내실 영광도 무엇일까요? 신약에서는 한 문장으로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정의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과 십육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 사랑이시라. 어쩌면 이것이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것이라는 것은 그 사랑이라는 말을 결국에 풀어서 그렇게 얘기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이라는 말이 참 요즘 시대에는 공허하게 들릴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이 남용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디 이렇게 은행이나 뭐 이런 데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또 전화가 오면은 이제 그렇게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랑합니다. 그게 상당히 왜곡된 것이죠. 예. 사랑을 하나의 거래 관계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호텔이나 그런 곳에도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뭐라고 써져 있냐면 가족같이 모십니다. 그렇지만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것이 하나님의 어떤 형상의 왜곡된 표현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사랑을 말하지만 결국은 그것을 거래의 수단으로 삼아서 개인이나 집단의 어떤 세속적인 성공에 사용하는 것들, 결국은 더 많은 자본을, 힘을 얻게 되길 바라면서 그런 측면에서는 처음에 뱀이 이야기했던 것과 그렇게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같은 언어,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같은 언어이지만 내가 어떤 것을 쫓고 있는지는 하나님께서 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은 이런 왜곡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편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왜곡되지 않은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의 왜곡된 사랑 가운데서, 많은 그러한 사랑 가운데서 진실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남은 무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진정한 남은 무리란 왜곡되지 않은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것이 처음부터 끝까지의 싸움이니까요. 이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선택에 두 가지의 신과 같이 되는 길이 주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나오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라고 하는 그 말씀에서 소개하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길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그가 나타내심이 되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안다. 그리고 바울이 말한 것과 베드로가 말한 것과 같은 그러한 하나님과 같이 되는 길이 있습니다. 오늘 나는 사단이 소개해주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길을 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소개해 주시는 하나님과 같이 되는 길을 갈 것이냐, 이것은 우리 각자의 선택의 몫이 될 것입니다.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는 찬미 오백사십오 장 아무데나 예수 나를 이끌면 찬미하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 아무데나 예수 나를 이끌면 찬미하겠습니다. 아무데 아무데나 예수 나를 이끌면 아무데나 예수 따라가려네. 예수같이 아니 가면 낙없고 항상 주와 함께 가면 겁없네. 아무데 가든지 두려움 없겠네. 아무데나 주와 함께 가려네. 주와 함께 가면 외로움 없겠네. 다른 친구 떠나가도 주 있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하나 주와 함께 가면 기쁨이 있겠네. 아무데 가든지 두려움 없겠네. 아무데나 주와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땅에 내려 덮일 때 주가 같이 계심 알고 잘 자네. 어두운 밤이 다간 후에 깨어서 아무데나 주와 함께 살겠네. 아무데 가든지 두려움 없겠네. 아무데나 주와 함께 가려네. 우리 형상의 원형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하나님의 형상으로, 형상으로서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있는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나타내며 사는 재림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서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 예수님을 닮은 이웃으로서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